나도 외로운데 외롭다고 말하면 더 외로운 것 같아. 근데 안 외롭다고 말하면 그건 뻥이잖아.
나도 외로운데 외롭다고 말하니까 더 외로운 것 같아. 근데 안 외롭다고 말하면 그건 뻥이잖아.
나도 외로운데 외롭다고 말하면 더 외로운 것 같아. 근데 안 외롭다고 말하면 그건 뻥이잖아.
나도 외로운데
<laughs> 외롭다고 말하니까 이거 너무 어려워. 제목이 너무 길어서 줄이면 외롭뻥? <laughs>
외롭뻥. <laughs> 저는 만 30살, 32세 배우 박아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연기하고 있는 배우 엄태나입니다. 네.
안녕하십니까. 배우 신의 한수 할 때 김한수라고 합니다. 현재 나이는 33이고요.
외로움이라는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이제 현대 우리 젊은이들이 겪는 외로움에 관해서 본격적으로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.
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계속 잔데 어느 날 일어나 보니까 그냥 눈만 뜨고, 근데 혼자 있는 그 공허함이 그냥 세상에 나 혼자만 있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 되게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할 필요가 없는 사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어요.
공연을 하던가 아니면 영화를 촬영을 한다던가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참여를 하잖아요. 그렇게 북적북적 있다가 이제 모든 게 다 끝나고 집에 왔을 때 씁쓸하고 되게 사무치게 외롭고.
얼마 전에 이제 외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항상 외할머니랑 통화를 많이 하셨거든요. 근데 그 통화할 사람이 없어졌고 얘기를 나눌 사람이 없어졌고 그런 걸 보면서 이제 나보다는 우리 가족의 외로움이 좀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, 요즘에.
이제 세 편의 옴니버스식으로 이제 연극이 진행이 되고요. 저는 그중에 태나에게라는 저의 이야기를 쓴 연극을 준비 중이죠. 저는 처음이거든요, 이런 작업이. 그래서 신선했고 그리고 좀 겁도 났어요. 왜냐하면 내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걸 내가 적어도 되나, 이 이야기를 해도 되나라는 걱정을 했었는데 결국엔 타인한테 받은 상처, 외로움으로 제가 썼지만 그 글을 쓰면서 오히려 제가 제 자신을 치유하는 <laughs>
산전수전 김한수죠. 김한수란 한 배우가 배우의 그 꿈을 포기하면서 일어나는 자그마한 에피소드, 실제로 이제 겪었던 뭐 상황이나, 근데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 내용의 전반적인 거는 만들어진 이야기고요. 대부분이 자그마한 그 알맹이들을 좀 뽑아가지고 좀 부풀려가지고 조미료 좀 팍팍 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만들었는데, 지금 현재 제가 정말 뭘 원하는지, 제가 제 직업에 대해서 좀 갈구하고 좀 어떻게 보면 간절해졌던 것 같아요. 이 생각을 다시 하면서.
맥주의 맛 같은 경우에는 내향적인 사람들, 그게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건데 그거를 이제 사회에 있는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면서 생기는 어떤 외로움, 사람들 속에서의 외로움을 다룬 그런 것 같아요. 쓰고 나서 든 생각은, 아, 나는 배우가 천직이구나. <laughs> 사람들이 볼 때, 저 배우 얘기 아니야? 라고 느낄까봐 좀 쓰면서도 이 내용은 쓰지 말자. 결국엔 내 얘기를 쓰는 건데 내가 내 자신에 솔직해지지 않고 내 얘기를 솔직하게 안 하면 이거는 이 연극을 만든 취지랑은 좀 반대되는 거 아니냐. 이거를 대본을 쓰면서 옛날의 나, 그리고 옛날에 내가 그냥 넘어갔던 나, 지나쳤던 나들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
다들 그런 얘기가 있을 것 같아요. 마음에 담아둔 이야기, 혹은 타인한테 정말 솔직하게 다 토해내고 싶은 이야기 있을 것 같은데, 그냥 조금이라도 공감이 갔으면 좋겠고 그것을 통해서 조금 시원해졌으면 좋겠어요. 너무 더우니까.
어떤 사람한테는 그 맥주 한 캔이 그냥 정말 되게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거, 혼자 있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
나도 외로운데 외롭다고 말하니까 더 외로운거 같아. 근데 안 외롭다고 말하면 그건 뻥이잖아.
<laughs> 외롭뻥 많이 봐주시고요.
파이팅입니다. 항상 파이팅.